이거 별론데?
좀 더 주세요.
그냥 먹을래.
네.
안녕하세요. 다들 뒤풀이 가셨나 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운전해서 복귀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 JR군이 운전을 해주는 덕분에 처음으로 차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는. 근데 좀 아까 보니까 빈스 형도 했더라고.
아, 그래요?
그런 것 같은데?
음,
딸기 타임 처음 먹어봤어요.
Cheers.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지금도 집 도착하셨어요? 저는 아까 오늘 공연 끝나고 <laughs> 예, 그 공연 끝나고 카페에다가 그 글 하나 쓰는 것 때문에 글을 쓰고 있었는데 그 사이에 우리 JR 군이 제가 배고플까봐 야식을 시켜줘서 글 쓰고 야식 먹고 출발하고 있어요. <laughs>
음,
옛 입가심. 근데 처음 먹어봤는데 나는 오리지널이 더 나은 것 같아.
아쉽네요.
네.
안타깝고.
아무튼 오늘 진짜 지금 다들 막 어디서 뒤풀이 하고 계시는 분도 계실 거고 집에 들어가셔서 주무시는 분도 계실 거고, 야식은 우리 JR 군이 야채 곱창을 시켜줬어요. 안녕하세요.
야곱의 축복.
안녕하세요. 예, 근데 <laughs> 가게 이름이 저랑 사이언이랑 저랑 가끔씩 얘기를 하는데 그 야채 곱창 먹고 싶다고 할 때 그걸 줄여가지고 야곱의 축복이라고 하는데 오늘 저희 시켰던 가게 이름이 야곱의 축복이었다고?
<laughs> 야곱의 축복. 네, 신촌점.
예, 그랬대요. 예, 그래서 하여튼 오늘은 제가 일정 끝나고 제가 운전을 하는 게 아니기도 하고, 뭐 그래서 예, 저도 다른 막 그 보니까 윤도현 형님이나 막 국카스텐 하현우 형님이나 이런 분들 차에서 라방 하시는 거 보고 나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예.
소원을 이루셨네요.
아, 오늘 저희 처음 보신 분도 계시는구나. 예, 저는 처음 차에서 라이브 방송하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처음 차에서 라이브 방송하고 있는데, 예, 예. 이 형이 선수를 먼저 쳤더라고요. 저는 이 뭔가 이렇게 카페에다 글을 하나 남기고, 안녕하세요. 카페에다 글을 하나 남기고, 이제 뭔가 이렇게 사색에 잠겨서 지금 출발하는 게 아니라 야식 먹고 지금 출발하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하여튼 진짜 오늘 뭔가 이제 27일이 돼버려서, 아, 오늘 밖에서 3시간이나 기다리셨구나. 제가 두고 간 핫팩 덕분에. 예, 아, 진짜 오늘 제가 그거를 생각해보니까 생일 카페 오시는 분들이 그거를 챙겨 가시려면은 생일 카페 시작하는 시간에 맞춰서, 제가 막 갖다 놔야겠다 싶어서 아침에 부랴부랴 샵에 가기 전에 갔었는데, 어떻게 오늘 제가 양일 50개씩 너무 너무 조금 갖다 놨나? 50개씩 50개씩 해서 내일도 50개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50개 한 박스에 50개 들어있는 거였는데, 오늘 50개가 다 나갔나? 어떤지 모르겠어요. 아, <laughs> 네, 근데 그쵸. 제 생일은 26일이었지만 오늘은 생일을 이제 공연장에서 공연을 하면서 일을 했으니까, 오롯이 내일은 이제 조금, 제 생일을 좀 누려야죠. 예, 즐기고. 그래도 핫팩, 우리 식구분들 핫팩 다 잘 챙겨 가셨나 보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생일 기간 원래 한 달이에요? 예, 오늘도 뭔가 생일 느낌 날 것 같아요. 그냥 근데 아까 카페에도 글 쓰긴 했는데 보통 제가 이게 11월 달이 좀 그런 달인 것 같아요. 뭔가 약간 연말에 또 돈 나갈 때도 많고, 그리고 또 뭔가 11월 그것도 말쯤이면은, 아, 올해 뭐 한 것도 없는데 벌써 연말이네? 라는 얘기를 저도 많이 하지만 제 주변에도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뭔가 항상 조금 우중충한 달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예, 항상 조금 아쉬웠었고, 물론 이제 선물 받고 막 축하받고 이럴 땐 너무 좋은데, 그래도 이제 혼자 생각하거나 이렇게 잠길 때는 항상 좀 뭔가 허전하고 아쉬운 그런 달이었어요. 그래서 생일이 있는 달인데도 뭔가 다들 바쁘겠지, 다들 뭔가 이제 한 해를 돌아보는 시간들이라서 다들 정신없겠지, 약간 예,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예. <laughs> 예. 하여튼 진짜 저는, 예, 아까 카페에 제가 글 써놓은 거에도 제가 써놨지만, 이제 앞으로는 그냥 우리 식구분들이랑 이렇게 추억 매년 만들면서 이렇게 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약간 좀 우중충하고 뭔가 쓸쓸한 그런 달로 생각을 안 할 생각입니다. 예, 하여튼 오늘 다들 지금 어딘가에서 막 뒤풀이도 하고 계실 거고, 라이브 클럽 데이를 처음 즐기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의외로 이게 또 체력 소모가 좀 있어서 집으로 귀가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먼저 주무시는 분도 계실 텐데, 예, 하여튼 오늘은 저도 우리 JR 군이 운전을 해주셔서, 예, 아니요, 참 이게 가로등 불 이렇게 있을 때마다 얼굴이 나왔다 안 약간 무서운가?
너무 어둡지 않아요? 하면? 그러니까 좀 <laughs> 너무 어두워서. 흑화는 밀리다.
이거 켜도 돼?
네, 키세요.
짠.
홀랐네.
6시부터 공연 보신 분도 계시고, 카페에 올린 좀 근데 오늘은 너무 약간 좀 저도 좀 횡설수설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진짜 오늘 정말 너무 어제죠 이제. 26일 정말 여러분 덕분에 너무 행복했고, 오늘 27일 오늘은 약간 본업 모드 말고 그냥 약간 내려놓고, 그래서 사실 오늘도, 아니 아까 이제 어제죠. 제 생일 당일날 그 생일 카페에 이제 핫팩이랑 그 핑배지 놔두러 얼른 갔는데, 잠깐 들어갔는데 너무 이쁘게 또 꾸며 놔주셔가지고 제가 그냥 둘러보고 싶었는데, 일부러 제가 최대한 주변을 안 보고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그것만 놓고 얼른 나왔어요. 왜냐면 내일 제대로 보려고요. 오늘 너무 다 봐버리면은 내일 우리 식구분들 앞에서 또 이렇게 너무 이렇게 이미 다 본 것처럼 있으면은 좀 그럴 것 같아서 일부러 눈을 딴 데 안 돌리고 그냥 제 할 것만 하고 나왔어요. 근데 그냥 대충 봤는데도 분위기가 너무 이뻐서 내일 기대를 하고 가겠습니다. 아직 안 오신, 못 가보신 분들도 계시겠구나. 가면은 뭐 하여튼 모르겠어요. 제 생일 카페라서 그런지 너무 너무 저는 좋았습니다. <laughs> 네, 내일 디테일하게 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진짜 오늘 또 공연장에서 이렇게 축하를 받았는데 예, 너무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진짜 감사드려요. 오늘 라이브 클럽 데이 어땠어요? 저희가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라이브 클럽 데이를 3년 만에 나온 거예요. 근데 이게 라이브 클럽 데이가 사실 좀 저희들이 이제 언더그라운드에서 활동할 때도 라이브 클럽 데이가 그냥 뭐 아무 팀들이나 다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그 라이브 클럽 데이라는 그 행사 그 주최하는 그 사무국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팀들을 이제 선정을 해서 섭외를 하는데, 진짜 3년 전에는 라이브 클럽 데이에 출연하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했었죠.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저희들이 인지도가 지금 같지도 않았고, 물론 이제 에너지는 뭐 지금이나 그때나 뭐 똑같은데, 뭐 아무래도 저희들의 입지가 지금 같지 않아가지고, 그때는 뭔가 저희들 순서가 되니까 관객분들이 다 나가버렸어요. <laughs> 다 나갔다가 이제 조금 저희들이 이제 공연을 하고 있으니까 아래서 막 우당탕탕 소리가 막 나고 그러니까 다시 들어와서 오 얘네 뭐야 약간 이런 분위기로 이제 감상을 하셔서 공연 말미쯤에는 끝날 때쯤에는 그래도 제법 관객석이 좀 찼었는데, 3년 전에는 저희들이 그래서 라이브 클럽 데이에 출연을 하게 됐을 때 너무 와 드디어 우리가 라이브 클럽 데이구나 했는데, 저희 앞에 이제 공연을 하셨던 팀이 공연 끝나니까 이게 다 나가버리셔가지고 꽉 차있던 공연장에서 갑자기 휑해지는 걸 느꼈었죠. 네.
근데 이게 확실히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Live Club Day가 예, 그런 묘미들이 있어요. 그 반응이 정말 냉정해서. 아, 맞아요. 저도 예, 잠깐만. 콘서트랑은 음향이 좀 달라서 귀가 약간 놀랐어요. 근데 에너지가 짱인 듯. <laughs> 예. 아까 Follow Me 할 때 이 노래 아는 사람 하니까 다 같이 손들었을 때 약간 울컥했어요. 오늘은 9시만 기다렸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짱밴드를 몰라보고. <laughs> 크랙샷이 최고인데. 아, 진짜 감사합니다. 예, 맞아요. Live Club Day, 사실, Live Club Day 일정 대신에 원래는 이제 오늘, 그러니까 미리 스포를 하자면, 그러니까 스포가 아니지. 이거는 이미 실패한 계획이니까. 사실 11월 달에 공식적인 스케줄이 저희가 없어가지고 좀 너무 아쉽기도 하고 좀 그래서 원래는 생일 카페를 양일 다 가서 오늘은 원래 이제 공연 Live Club Day 없으면은 저 혼자 그냥 어쿠스틱 기타 들고 아니면은 우리 JR 군이랑 같이 둘이서 어쿠스틱 기타 들고 거기서 Unplugged로 몇 곡 노래 불러드리고 막 이러면서 시간 보내야 되나 막 그래야겠다 막 그러고 원래 내일인 27일에는 데니가 그 뽀로로 드럼이랑 뭐 이렇게 저 우쿨렐레랑 <laughs> 이런 거 해가지고 그냥 좀 귀엽게 귀엽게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또 좋은 그 기회를 또 제공해 주신 덕분에 네, 저희들이 Live Club Day에서 또 연주를 할 수 있었고 <laughs> 아니, 아니에요. 그래도 Live Club Day 또 이게 로컬 클럽에서 연주하는 저희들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는 싶었는데 이게 사실 다른 팀들이랑 이렇게 뭔가 이렇게 조인트 공연을 만들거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조금 이렇게 조율할 것도 많고 막 이런 것들 때문에. <laughs> 네. 근데 이번에 Live Club <laughs> Day는 정말 행복했었고, 이게 제가 괜한 얘기를 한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일단 제가 내일 생일 카페를 <laughs> 예, 제가 내일, 근데 뽀로로 드럼은 뭐 조금 저희들이 Live Club Day 되고 나서는 좀 이렇게 맞추지를 못해가지고 뭐 한데, 일단 제가 내일 제가 생일 카페에 짠 하고 나타날 때까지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아있는데 고민을 좀 해볼게요. 그리고 뽀로로 드럼과의 협연은 뭐 당장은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하여튼 그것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내일 생일 카페에는 사실 제가 조금 더 먼저 일찍 멤버들보다 먼저 가서 이제 그 선물도 좀 이게 추첨도 하고 이래야 돼가지고. <laughs> 예. 하여튼 제가 먼저 조금 일찍 갈 건데, 알겠어요. 하여튼 내일 근데 그 공간에서 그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분위기를 봐서 이제 또 이게 또 다른 일반 손님들한테 또 이렇게 또 피해가 되면 안 되니까 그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를 미리 해가지고 좀 고민을 해서 내일 또 이렇게 하여튼 멋진 추억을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사실 준비를 아예 안 한 건 아니고. <laughs> 예. 근데 이게 미리 스포를 하면은 좀 재미가 없긴 한데. 네, 그거 봤어요. 저 아까 그 핫팩 두러 가가지고. 예. 그리고 9주년 콘 티켓을 제가 이제 원래 이제 9주년 콘 티켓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통에다 일괄로 넣어서 뽑아서 추첨하려고 했었는데, 우리 크래커스 식구분들 중에 한 분이 그 의견을 주셨어요. 이게 티켓 같은 걸 이렇게 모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방식 말고 다른 방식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일단 내일은 9주년 콘 티켓을 이제 확인을 하고 그분들 각각 번호표 같이 해가지고, 9주년 콘 내일 지참해 오신 분들 1차적으로 번호표를 만들어서 그걸 하고, 그거 말고도 제가 좀 준비해가는 또 다른 경품이 있으니까, 그거 같이 해가지고, 드리고, 그렇게 시간을 좀 보낼 생각이에요. 그래서 얘기 들어보니까 저희 내일은 생일 카페가 마감이 7시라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오후 7시. 그래서 저는 아마 멤버들은 한 지금 근데 생각보다 이게 제가 너무 오랫동안 시간을 잡았는데 막상 이게 제가 하려고 한 게 너무 빨리 끝나버리면은 좀 뻘쭘해질 수도 있어서, 제가 먼저 1시간 먼저 한 5시쯤이나, 아니, 4시에 가야 되나? 아무튼 5시쯤 가가지고 제가 먼저 추첨도 하고, 뭐 이렇게 그런 것들 저런 것들 하고, 6시쯤에 우리 멤버들 와서 생일 케이크 하고, 그 다음부터 우리 식구분들이랑 사진도 같이 찍어드리고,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내일 4시에 갈게요. 4시? 4시 반?
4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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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시 반? 아, 그래. 4시는 너무, 너무 빠르고, 4시 반에 제가 먼저 가가지고 있고, 우리 멤버들은 5시 반에 오라고 할게요. 공연도 해야 되니까 2시, 3시에 오시라고요. <laughs> 네, 하여튼, 오늘, 어쨌든, 예. 네, 한 4시, 4시 반까지 갈게요, 제가. 4시 반. 오전 10시요? 오전 10시부터는, 오전 10시, 오전 10시에 제가 가면은, 그 약간 물어보살처럼 상담 같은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전 10시?
오전 10시.
아, 점심도 같이 먹고. <laughs> 오전 콜. <laughs> <laughs> 맞아요. 그 카페 11시부터라던데? 11시부터래요, 11시. 카페 11시부터. 예. 하여튼 오늘 뭔가 오랜만에 로컬 씬에서 공연을 한 건데, 그 라이브 클럽 데이도 그렇고. 아, 저도 선착 <laughs> 오픈런? <laughs> 예. 하여튼 뭐, 예. 오전 11시, 아, 이게 뭔가 흐름이 이상해지는데, 일단 내일은 또 어쨌든 오늘, 아, 선착 특성. <laughs> 선착 특성은 오늘 받았으면은 저, 아까 제가 아마 11시 한 10분쯤 도착했을걸요, 아마? 10분인가? 20분인가? 네. 아, 그때 그런 거 특전 나도 받을걸. <laughs> 예. 근데 하여튼, 저는 아마 내일 한 4시 반쯤, 되게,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늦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마 뭐 가능할 것 같아요. 아, 제가 10분에 오셨다 가셨구나. 제가 아마, 그러면 한 제가 18분인가 20분에 도착, 예, 예. 맞아요. 20분에 온 것 같아요. 한, 좀, 제가 차에서 내릴 때가 한 18분쯤 됐던 것 같이 생각이 나요. 예. 하여튼, 오늘 그 라이브 클럽 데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 일정 때문에 함께 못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laughs> 예. 하여튼, 근데, 이 라이브 클럽 데이가 어쨌든 이 라이브 클럽 데이 그 사무국에서 팀을 섭외를 하는 그 그런 시스템인데 거기에 섭외된 것도 이제는 뭐 너무 기쁜 일이지만 그 섭외가 됐어도 사실 그 저희들 이렇게 함께 해줄 여러분이 계시니까 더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루 제 생일 너무 행복하게 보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2년 연속 이렇게 공연장에서 생일을 보내보고 우리 데니도 생일을 그 공연장에서 보내니까 내년부터는 우리 멤버들 당장 사이언부터 할 텐데 무조건 생일에 아니면 그 인근에라도 그 뭐 주말이나 뭐 이럴 때 그 공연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여튼 이게 막 떠들다 보니까 예, 작업실에 다 와서 다시 또 뭐 짐을 좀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예, 하여튼 오늘 너무 행복했고 여러분들 덕분에 하여튼 우리 내일 만나요. 또 내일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4시 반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하여튼 예, 우리 옆에 JR 군이 리액션을 아주 재밌게 해줬는데, 예.
FF 공연 끝나고 생일 축하 노래 먼저 부른 사람도 저예요.
아, 진짜?
네.
아, 고마워. 아, 원래 그게 아까 빈스 형 얘기 들어보니까 공연 중간에 원래 그 생일 노래를 해주고 막 이런 걸 하려고 했대요.
네.
근데 그 setlist에서 멘트 타임 이거 setlist 종이 멘트 타임 그거를 잘못 체크하는 바람에 못했대요.
아, 진짜로?
어쨌든 진짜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다들 안녕히 주무시고 지금 어딘가에서 뒤풀이하고 계시는 분들도 재밌게 즐기시고, 예, 뭐 하여튼 <laughs> 나중에 그 비하인드도 따로 얘기할게요. 예, 하여튼 우리 내일 또 만나요. 내일까지는 제가 제 생일을 좀 만끽하고 우리 식구분들이랑 함께 너무 행복한 시간 보내고 싶어요. 하여튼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항상 저랑 저희 멤버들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내일 만나요. 하여튼 다들 안녕히 주무시고, 예, 다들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 전 갈게요. 빠이빠이. 안녕, 안녕, 안녕. 제이알군도 안녕.
다음에 봬요.
너 어딨어? 얼굴이?
가려졌었구나.
안녕. <laughs> 안녕.